일곱 개면 뭐.
몇 개 차이?
두 개 남았다. 오, 계속되는 같은데, 두 개. 두 개. 어우, 목이 안 어?
야, 이게 얇어. 아, 맞네?
들어가.
원래 일로 왔어야 되는 거야.
세 개. 세 개는 꺼지네.
큰일 났네, 이거.
아, 잘 치면 안 되는데.
아유, 이런, 이런.
3대.
뭐야?
갖다 놨어. 이 중요한 판에 클로버가 두 개 들어갔더니.
이거 꽁치 하겠는데, 내가.
뭐 남은 거야?
꽁치 하겠어.
몇 개 남은 거야?
쌍대. 이거 안 되는데, 그러면.
졌어. 어때? 어때가 문제야?
쿠션.
이거 남은 끝이야, 여기서 그냥.
어?
남은 끝이야.
어, 남의 끝이지.
어.
어, 남의 끝이야. 자동 끝이야.
자동 끝이야.
아니, 내가 저기 저거 아니야, 저기.
그 2등에도 점수가 똑같아가지고, 하수, 승 해가지고, 끝났네.
끝났어.
끝났어. 앞에 걸 치느냐, 뒤에 걸 치느냐인데, 났어.
빠졌어.
빠지네.
빠지네. 아.
빠졌어.
이 맞았으면 세컨 한 정도야.